극한직업 속에서 피자집 사장으로 등장하는 씬스틸러 테드창. 창씨도 아니면서 그는 왜 테드창이 되었을까? 테드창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극한직업 속 비하인드 스토리를 지금 알아보겠습니다. 이제껏 이런 영화는 없었다. 천만 영화에 등극한 극한직업. 성공하는 영화의 많은 요인을 갖추었지만 그 중에서도 등장하는 캐릭터 하나하나가 살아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경찰팀에 비하면 많은 비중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두 배우가 있으니 바로 이무배와 테드창입니다. 극중에서 피자집을 운영하고 있는 테드창에게 이무배가 이름과 관련해 질문을 합니다. 근데 너 영어 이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지? 성이 창씨가 아닌데 왜 테드창이냐? 라고 묻습니다. 영어 이름을 가지고 인텔리한 면모를 보이고 싶었던 창식이지만 정작 영어를 할 줄 몰라 영어 이름을 잘못 지은 것이죠. 이와 관련된 영화 속 비화가 있는데 이병헌 감독의 인터뷰에서 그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. 최초 테드창이라는 이름은 시나리오를 쓴 배세영 작가가 지어놓은 것입니다. 테드창이란 캐릭터의 기본 설정은 동남아 쪽에서 활동하는 인물이었기에 창식이와는 별개로 시나리오 제작 초기부터 존재하던 캐릭터였던 것이죠. 그래서 당연히 동남아 쪽, 그 중에서도 태국 사람이겠지라고 설정을 잡았으나 이병헌 감독과 배세영 작가의 회의 끝에 혹시 태국 사람 말고 한국 사람이면 어떨까 하고 아이디어를 냈고, 그러다가 이름은 창식이인데 영어 이름 못 짓는 애로 정해버린 것이죠. 이렇게 탄생한 것이 최초 동남아 캐릭터에서 영어 못하는 한국 사람의 캐릭터로 등장한 테드창입니다. 현재 천삼백만 명을 넘어선 극한 직업을 아직도 못 보셨다면 극장에서 테드창을 만나봅시다.